자, 이곳은 완도권에서 가장 먼저 가을을 맞이하는 곳이죠. 모도입니다. 대모도와 소모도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오늘 저는 소모도 갯바위에 내렸는데 처음 내려보는 자리입니다. 뭐 벼락 맞은 흔적은 없는데 벼락바위라고 이야기를 하시네요. 수심이 대략 한 10m 전후가 나온다는데 밴드형으로 된 갯바위라서 생각보다 조류가 조금 세요. 조류가 이렇게 좀 빠른 상태에서 수심까지 나오니까 채비는 비치를 일단 시작을 하는데 약간 조류가 더 세지거나 바람이 조금 불어버리면 채비를 교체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비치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제가 추구하는 B조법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먼저 이 채비를 잡았습니다. 수심대가 좀 나오기 때문에 BB지를 잡았어요. BB large 사이즈에 제로 쿠션이 들어갔고, 자, 저의 B조법 특성상 채비가 아주 단순하죠. 저는 릴 찌낚시 채비는 단순한 게 기본이고 그 기본이 최고의 채비라고 생각합니다. 릴 찌낚시는 채비가 하는 게 아니죠. 채비를 이용해서 꾼이 채비 운용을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같은 찌, 같은 장비라도 전혀 다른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 꾼이 채비를 운용하기에는 단순한 채비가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찌와 제로 쿠션, 이 제로 쿠션 속에 이렇게 도래가 들어가죠. 도래가 들어가면 채비는 크게 이 두 가지로만 이루어집니다. 자, 목줄이 한 3.5m 들어가 있고요. 2.5호 원줄에 1.75 목줄로 시작을 합니다. 자, BB인데 오늘은 B봉돌 한 개와 바늘 위에 약 한 7, 80cm 되겠죠. G1 봉돌 한 개로 시작을 합니다. 글쎄요, 이 환경이 변하지만 않는다면 이 정도 조류 바람만 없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이 채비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침 시간에 초들물이 막 시작되는데 감성돔을 만나보겠습니다. 포인트에 내려서 첫 채비가 들어가는 순간 가장 설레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조황이 반겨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시작하는 채비는 B조법의 기본 채비인데요. 가을에 가장 잘 어울리는 채비죠. 오늘은 제가 추구하는 B조법 채비의 기본 구성과 B, BB, BBB 채비의 선택 상황에 대해서 저의 낚시 방법을 상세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추구하는 B조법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출시한 찌를, B조법 전용 찌를 출시하면서도 참으로 여러 번 설명을 드렸던 내용인데, 복습하는 차원, 그리고 제가 실상에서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저는 B 그리고 BB 그리고 BBB의 부력을 가진 찌를 사용을 하죠. 자, 그리고 찌 밑에는 제로 쿠션 혹은 X핀을 선택을 합니다. 자, 어떤 찌멈춤 고무의 역할이니까요. 어떤 걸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B찌를 사용하는데 아주 유리하도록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도록 만들어 놓은 찌입니다. 첫 번째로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채비의 간결함이죠. 찌와 제로 쿠션. 이 제로 쿠션 속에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도래가 들어가 있습니다. 원줄과 목줄을 묶는 이 도래가 제로 쿠션 속으로 쏙 들어가면서 채비가 완성된 상태를 본다면 찌와 제로 쿠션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아주 간결한 채비가 완성됩니다. 자, XP를 사용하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여돔 채비처럼 약 한 뼘 20cm 정도 밑에 도래가 달려 있습니다만 찌와 X핀 외에는 전혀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제로 쿠션을 사용하는 상황과 X핀을 사용하는 상황은 딱 한 가지입니다. 수심 얕은 여밭을 공략하는데 많은 미끌림을 어쩔 수 없이 극복해야 된다. 채비 손실을 조금이라도 줄이고 빠른 낚시를 하기 위해서 그런 상황이라고 판단한다면 저는 제로 쿠션 대신 X핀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X핀은 이런 일반적인 찌멈춤 고무의 역할이지만 현존하는 나와 있는 현재 출시되고 있는 이 찌멈춤 고무의 역할 중에 거의 밀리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빡빡하게 핀이 들어가게 만들어져 있어서 미끌림 시에 몇 번 챔질을 하더라도 찌멈춤 고무가 내려와서 도래를 쳐서 함께 터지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정도로 아주 단단하게 물려 있습니다. 물론 꽉 물린다는 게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원줄에 손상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순간순간 낚시를 하면서 X핀이 결합된 부분은 미끌림 이후에는 꼭 체크해 보시기를 당부해 드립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의 부력을 선택한 이유 여러 차례 말씀드렸죠. 우리가 B찌를 사용하다가 2B나 3B로 B에서 2B로 올라가는 그 미세한 부력은 감성돔에서 사실 채비 교체의 순간이 되지를 못한다. 따라서 B찌를 사용하다가 한 단계 채비를 올려야 된다면 B에서 2B의 미세한 부력보다는 차라리 B에서 BB의 부력으로 B 한 개의 무게를 더 줘서 채비를 교체하는 순간 그 타이밍이 맞는 것이다. 따라서 B와 BB와 BBB의 선택 환경은 확실히 나눌 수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일단 수심으로 온다면 B찌를 선택하는 기준은 우리가 가장 낚시의 감성 낚시의 기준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약 5m 수심부터 한 8m 수심까지는 B의 선택, B찌 이 채비가 기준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BB를 선택하게 되는 기준은 이 또한 수심대로 본다면 약 6에서 한 10m 정도의 수심, 또 BBB를 선택을 하게 된다면 8에서 한 12m 정도의 수심대, 수심으로 본다면 이 정도 수심대가 각각의 채비를 선택하는 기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물론 B와 BB와 BBB의 수심대는 다 겹치게 됩니다. 어떤 채비를 선택하든 그날 환경에 따라 조류의 흐름이라든지 또 바람의 방향 등등에 따라서 그날 환경에 따라서 B를 선택해야 되는 수심대지만 BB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생길 것이고, BB를 선택해야 되지만 BBB지를 선택해야 되는 기준이 생기게 되겠죠. 그래서 중복되는 과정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실 제가 추구하는 이 B조법은 많은 고수분들께서 오래전부터 활용을 해오던 부력의 기준이죠. 우리가 가장 감성낚시에 자주 만나게 되는 5에서 10m권 이내 이 수심대에서는 기상이 좋고 적당한 조류에 또 가을철 활성도가 좋은 계절을 맞이한다면 가벼운 B에서 2B, 3B 정도의 부력으로 낚시를 대부분 해왔었습니다. 그걸 조금 더 체계적으로 조금 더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또 쉽게 채비를 꾸밀 수 있도록 제가 체계화했다는 것인데요. 자, 이 B찌를 보시게 되면 제로 쿠션 아래에, 바로 제로 쿠션 아래에 B찌에는 B봉돌 하나가 물려 있습니다. 그리고 목줄이 약 3, 4m 정도의 목줄이 들어가게 될 것이고요. 자, 이 목줄에는 상황에 따라서 아무것도 물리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B찌에는 B봉돌 한 개와 약 G1 정도의 잔존부력이 들어가 있는데, 이 잔존부력은 목줄과 도래와 바늘의 무게를 상승시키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하시게 되면 B봉돌 하나를 물리시게 되면 그 밑에 목줄에는 약 G2 정도의 봉돌 하나 정도 물리신다. G1을 물리시면 아주 자물자물한 상황이 되겠고요. 깐새우를 단다면 살짝 가라앉는 정도의 부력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B찌는 B봉돌 하나를 기본으로 다시고 목줄은 아무것도 안 다시든지 아니면 조류나 또 잡어 상황에 따라서 바늘 가까이에 G2 정도의 바늘 하나 물려주신다. 그러면 이 채비 구성은 가장 깔끔하고 간결한 완성된 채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BB찌는요, B봉돌 한 개와 B봉돌 한 개를 또 물려도 됩니다. 자, 이제 초겨울로 들면 상층에 학공치대가 엄청 많죠. 그때는 B봉돌 한 개를 물리고 바늘 위에 B봉돌을 바로 하나 더 물리셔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평상시 기본적인 상황에서는 B봉돌 두 개를 여기다 물려도 되지만 저는 2B 혹은 3B 봉돌을 물리고 바늘 가까이는 G2 정도의 작은 봉돌을 물려주는 것이 채비의 기본입니다. 이렇게 사용하다가 그때그때 환경에 따라서 조금씩 변화를 주는 것이죠. 자, BBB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다가 B봉돌 3개를 물리시거나 B봉돌 2개에다가 B봉돌 1개를 물리셔도 채비는 아주 자물자물하게 움직이겠지만 B봉돌 2개를 물리는 것보다는 3B나 4B 봉돌 1개 정도를 제로쿠션 바로 밑에 물리시고 목줄에는 G2 혹은 G1 정도의 봉돌을 물리시는 게 채비 운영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요런 기본에서 그날 아까 학공 잡어의 상층에 학공치 잡어가 많다 이럴 때는 B봉돌 한 개만 물리더라도 학공치는 충분히 극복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그날 상황에 따라서 채비의 변화를 줘가는 것입니다. 따라서 채비의 구성은 똑같아. B, BB, BBB. 하지만 B와 BB와 BBB는 B가 하나씩 더해지는 그 무게만큼을 가감할 수 있고 그 무게는 그날의 수심대 공략 포인트 환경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B조법이 이 감성돔 낚시의 만능은 아니죠. 그날의 환경, 바람과 조류와 수심. 감성돔 낚시는 뭡니까? 감성돔이 머물 수 있는 중하층의 내 미끼를 어떻게 잘 갖다 놓느냐가 어떤 채비 운용에서도 가장 중요합니다. 따라서 찬찬하게 충분히 낚시를 잘 할 수 있는 잡어도 적당하고 조류도 적당한 그런 환경에서는 B조법이 많은 마리수의 감성돔 낚을 수 있는 확률 높은 낚시이면 분명하나, 자, 잡어 상황, 조류 상황 모든 것이 이 가벼운 채비로서는 중하층의 바닥층에 내 미끼를 오래 머물 수 있게 하는 것이 어렵다고 판단된다면 고부력 반유동 낚시로 바꾸시는 게 감성돔에서는 확률이 더 높을 수 있습니다. 모든 낚시는 그날 환경에 맞춰서 누가 더 잘 공략할 수 있느냐, 내 미끼를 입질층에 오래 머물 수 있게 하는 채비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감성낚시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B조법 채비의 기본 구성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다음 시간 제가 조만간 감성돔 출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거기서는 이 채비 구성을 선택했을 경우 어떻게 채비 운영을 하는가에 따라서 아주 상세하게 현장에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를 시작하고 이제 두 번째 캐스팅 들어갔는데 제가 밑밥 주걱을 거의 손에 쥐고 있죠, 지금. 우리가 새벽에 갯바위에 내리게 되면 낚시 전에, 채비를 하기 전에 이제 베이스 밑밥을 좀 깝니다. 갯바위 가까운 곳에 또 조류 방향을 확인한 다음에 조류 상류에다가 밑밥을 들어가게 되죠. 그때는 멀리 던지지 않고 갯바위 가장자리에 붙여서 밑밥을 주게 되는데, 아침에 기본 베이스 밑밥 이후에 이렇게 조류가 일정한 방향으로 찬찬히 조류에 큰 변화가 없이 움직일 때는 저는 첫 입질이 들어올 때까지는 우리가 보통 캐스팅을 하고 밑밥을 주든 캐스팅 전에 밑밥을 주든 습관처럼 감성 낚시에서는 두세 주걱을 주고 캐스팅을 하고 입질을 기다리고 그렇게 되는데, 저는 첫 입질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제 채비가 흘러가는 그 리듬에 맞춰서 계속 지속적으로 한 주걱씩 한 주걱씩을 뭔가 물속에서 밑밥 띠를 만들어 간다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밑밥을 주는 편입니다. 그게 확실히 갯바위 가까이 들어오는 감성돔들한테 서너 번씩 한 무더기가 떨어져서 또 흘러갔다가 또 다음 캐스팅 때 또 한 무더기가 흘러가고 하는 것보다는 첫 입질을 빠르게 받는데 분명히 도움이 돼요. 그게 제가 낚시를 할 때마다 느끼고 또 조황이 좋은 날은 그런 느낌을 확실히 받을 수가 있죠. 그래서 아침에 첫 입질 때까지는 지금 하고 있듯이 채비가 흘러가는 방향에 밑밥띠가 계속 연결될 수 있도록 주걱을 거의 손에 쥐고 한 주걱씩 한 주걱씩 뭐 한 20, 30초 간격으로 계속 밑밥이 들어갑니다. 요게 첫 입질을 빠르게 받는 데는 분명히 효과가 있습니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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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자, 첫 입질인데요. 이건 감성돔이죠. 으쌰. 으쌰. 30 전후 되는 감성돔 같습니다. 쭉 한번 뽑고, 아이고, 이런 놈이 올라오냐. 자, 30 초반에 감성돔이네요. 첫 감성돔입니다. 요런 씨알의 감성돔은 몇 마리 더 올라오겠죠. 조금 더 괜찮은 씨알을 노려보겠습니다.
왼쪽 곧불이 한 10m 전방 입질이 아주 이쁘게 들어왔습니다. 수심대가 제 미끼가 들어가 있는 수심대가 아주 알맞다는 느낌을 받을 정도로 감성돔이 뭐 찌를 참돔처럼 확 가져간다, 그게 활성도가 좋다, 그렇지 않죠. 본인 채비가 알맞은 수심대에 잘 들어가 있을 때는 감성돔 특유의 살짝 잠기는 듯 하면서 샥 들어가는, 아주 이쁘게 찌가 들어가는 걸 눈으로 딱 확인할 수 있는, 그 과정을 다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자, 한두 마리 더 이어질 것 같은데요. 똑같은 패턴으로 한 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들어온다. 두 번째 입질이 바로 연달아 들어오네. 자, 이번에도 비슷한 씨알입니다. 아이고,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이건 바늘이 빠진 것 같아. 터진 게 아니라 바늘이 빠진 것 같아. 그렇지. 바늘이 빠졌네요. 자, 바로 그대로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감성돔 낚시하면서 바늘 빠지는 경우 많죠. 근데 본인이 챔질이 잘못됐나 싶어서 그 다음 챔질부터는 아마 2배 이상 강하게 챔질을 하게 되는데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감성돔이든 뱅에돔이든 아주 먼 거리에서 입질을 받을 때는 강하게 챔질하는 게 맞고, 가까운 데서 입질을 받으면 손목 힘만 이용해서 적당하게 탁 꺾어주는 정도, 스냅만 이용한 정도의 챔질이 제일 좋습니다. 챔질하다가 터지는 수가 있죠. 챔질하다가 벗겨지는 수도 있고, 감성돔이 벗겨지는 경우는 아주 설걸릴 경우와 또 아래 위 턱 이빨, 거기 바늘이 박히지 못하고 걸려 있는 경우, 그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조금 전 같은 경우는 챔질하면서의 느낌, 왠지 뭔가 턱 하고 걸리는 게 아래 위 뼈 쪽에 박히지 못하고 이빨이 있는데 걸쳐 있었던 그런 느낌이었어요. 어떤 환경인지 우리가 정확하게 판단하지 못하고 챔질하기 때문에 아래의 이빨이 걸리는 경우는 운이 없는 경우라고 볼 수가 있고, 대부분의 경우는 양쪽 언저리에 후킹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챔질은 적당하게 스냅만 이용해서 낚싯대가 길기 때문에 탁 꺾어주면 웬만큼은 바늘이 다 들어가게 됩니다.
잘 들어간다. 두 번의 입질이 전부 다 조류 흘러가는 방향으로, 제가 선자리에서는 거리가 있었지만 그 건너편 갯바위는 바로 발밑이죠. 지금 찌가 있는 저 포인트인데요. 제가 발밑에 놓는 밑밥이 한 10m 정도 수심이 보이니까 이런 조류 같으면 딱 제 찌가 있는 곳에서 밑밥이 쌓일 것 같은 그런 이미지가 그려집니다. 지금 입질이 들어온다면 이 패턴에서 한두 번 더 연결이 될 것 같은데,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물이 진행되면서 수위가 많이 높아졌습니다. 낚시 자리를 높은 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아싸. 야, 물이 전혀 안 가는 상황에서 완전 밑밥발로 와단 거다. 아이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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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으쌰. 조류가 거의 없는 상황에서 제가 한 지점에다가 아까 입질 받은 지점 밑밥을 계속 쏟아부었는데 한 마리가 들어왔습니다. 물이 많이 들어서 자리를 위로 옮겼는데, 옮기자마자 또 한 30 전후에 감성돔이 한 마리 또 했죠. 그리고 또 바로 금방 입질이 들어왔는데 또 벗겨졌습니다. 조그만 씨알의 감성돔들이 내려오니까 몇 마리가 훅 들어온 것 같아요, 포인트에. 제가 조류가 전혀 안 가서 밑밥을 한 곳에다가 조금 많이 넣었더니 주변에 있던 것들이 한 번에 들어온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마치 하나의 미끼가 내려가니까 그 미끼 하나를 두고 여러 마리가 경쟁하듯이 찌가 옆으로 확 갔는데 바늘이 벗겨졌습니다. 자, 지금 만약에 제 판단이 맞다면 지금 또 들어올 것 같은데요.
누구나 저도 마찬가지고 40 이상의 큰 씨알을 항상 기대하고 노리고 있지만 뭐 아직까지는 좀 가을이 깊어져야 되죠. 씨알이 더 좋아지려면 30 전후의 감성돔도 마리수로 이렇게 나올 때는 나름 본인 낚시를 이렇게 채비 운용을 실험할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되고 재미도 있습니다. 몇 마리 더 물 것 같은데요. 자, 물이 전혀 안 갑니다. 지금 멀리 던져서 채비를 점점 점점 가까이 붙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큰 씨알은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초가을 완도권 내만에서 만날 수 있는 딱 그 씨알의 감성돔들이었죠.
온다. 왔어, 왔어, 왔어. 또 비슷한 씨알이야. 조금 낫다. 이건 조금 낫다. 조금 낫다, 씨알이. 요거는 30 중반은 넘어가겠네요. 조류가 전혀 안 가는 상황에서 계속 밑밥발로 낚고 있습니다. 항옷에다가 집중적으로 넣고 그 언저리에 던져서 채비를 가라앉혀서 제가 임의로 만들어 놓은 밑밥 군 속으로 채비를 잡아 넣고 있죠. 자, 이거는 조금 낫다. 우샤. 자, 아까 아침에 첫 고기와 유사히 들 수 있겠는데요. 하나, 둘, 으쌰, 우쇼쇼. 자, 오늘 낚은 씨알 중에서는 그나마 큰 편입니다. 자, 이번에는 한 35cm급 되는 감성돔입니다. 자, 뭐 이 이상 큰 씨알은 기대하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마리수는 몇 마리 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또 똑같은 패턴입니다. 지금 보였을지 모르겠는데 한 20m 전방, 오늘 입질을 가장 많이 받았던 지역, 미끌림이 좀 생겼던 지역이죠. 그쪽에다가 밑밥을 반경 5m 안에 계속 넣고 있었어요. 그리고 채비는 그 지점보다 한 10m, 15m 더 던져서 채비가 안정된 다음에 서서히 서서히 그 밑으로 넣고 그 주변에서만 채비를 살짝 살짝 놀려주는 그 패턴으로 지금 세 번의 입질을 연달아 받았거든요. 지금 조류가 안 가는 상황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확률이 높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조류가 전혀 안 가는 상황에서 우리 할 수 있는 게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죠.
임의의 밑밥띠, 그러니까 멀리서부터 한 3, 4m 간격으로 밑밥띠를 가까이까지 계속 만들어 놓고 멀리 채비를 던져서 그 띠를 따라 들어오게 만드는 방법과, 지금 제가 하고 있는 한 지점을 집중적으로 공략해서 밑밥을 흐트리지 않고 거기만 넣고 채비를 갖다 넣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 지금은 후자의 방법으로 연달아 입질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가끔씩 밑밥띠를 만들어 놓고 연결시키기도 하는데, 오늘은 한 곳에 밑밥을 집중적으로 붙는 이유는 오늘 아침에 몇 번의 입질을 받았기 때문이죠. 그때 입질 받는 지점이 채비가 흘러가면서 한 곳에 계속 집중이 됐기 때문에 수중연화, 수중골이나 바닥상이 분명히 감성돔이 머물기 좋은 환경을 하고 있다는 지역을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한 곳만 조류가 전혀 가지 않을 때도 가을이기 때문에 좋은 시기를 맞고 있기 때문에 한 곳만 집중적으로 노리는 게 확률을 좀 높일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고 전체적으로 좀 평탄하거나 전체적으로 특정 지역을 찾기 힘들 때는 밑밥에 띠를 만들어 놓고 띠를 따라서 물이 안 갈 때는 채비를 가게 해주는, 채비를 움직여주는 것이 다소나마 확률을 높일 수가 있죠. 자, 지금 거의 움직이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방법으로 조류가 좀 갈 때까지는 계속해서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알들은 기대를 못하겠다. 씨알들은 기대를 못하겠어. 하나, 둘, 셋, 차. 으쌰. 자, 이번에도 약 30cm급 감성돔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입질은 여섯 번째인 것 같습니다. 자, 철수 시간까지 1시간 정도가 남아 있는데 정리도 좀 하고 준비해온 식사도 하고 오늘 낚시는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과 내일까지 완도 일정을 잡았는데요. 내일은 마리수가 떨어지더라도 포인트가 좀 씨알 위주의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5, 6마리 정도의 감성돔을 낚은 것 같은데 4자가 넘는 걸 한 마리도 보지 못했죠. 이 시기에 쉽지 않은 고기인데 그래도 내일은 조금 씨알 위주의 낚시로서 힘이 많이 올라 있는 가을 감성돔 손맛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